휴리스틱. 어떤 사안 또는 상황에 대해 엄밀한 분석을 하기보다는 제한된 정보만으로 즉흥적으로, 직관적으로 판단하여 선택하는 의사결정 방식이다. 여객선이 침몰하여 승객 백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이제 무서워서 배는 절대 못타겠어. 휴리스틱. 어떤 사안이나 상황에 대하여 엄밀한 분석을 하기보다는 제한된 정보만으로 즉흥적, 직관적으로 판단하여 선택하는 의사결정 방식이다. 즉흥적, 직관적으로 판단. 휴리스틱은, 휴리스틱의 어원은 찾아내다라는 그리스어에서이다. 사전적으로 아무런 정보 없이 행해지는 의사결정을 의미하는 어림짐작과 미미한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같은 뜻으로 사용한다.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위해서는 시간과 정보가 필요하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은 때로는 판단을 재촉하기도 하며 경우에 따라서는 결단의 오류를 수반하는 반응, 비용이 그리 크지 않을 때도 있다. 신중한 검토가 불가능하거나 굳이 필요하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의사결정을 내릴까? 십중팔구는 직관 내지 많지 않은 정보를 토대로 즉흥적으로 판단한다. 이러한 방식으로, 방식을 의미하는 휴리스틱은 완벽하진 않더라도 경제적 의사결정 방식이라는 장점을 갖는다. 다만 그만큼 오류 가능성도 높다. 잘 알려진 휴리스틱의 접근의 오류는 도박사의 오류가 있다. 카지노에서 룰렛 게임을 한다고 해서 검은색, 빨간색이 반반씩인 룰렛에 십 번 돌렸을 때 열 번 모두 빨간색이 나왔다고 한다. 열한 번째에 무슨, 무슨 색이 나올까? 대개 검은색에 돈을 걸게 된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판단이다. 여전히 빨간색이 나올 수 있다. 열 번, 열한 번째 룰렛 돌리기의 앞이 열 번째 룰렛 돌리기와 독립적이고 결과적으로 열한 번째의 결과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이다. 동전 던지기 게임에서도 유사한 방, 오류가 발생한다. 동전의 앞, 뒷면 수학적 확률은 이분의 일이다. 동전을 열 번 던졌는데 모두 앞면만 나오고 열한 번째 동전 던지기의 결과는 역시 뒷면을 기대하는 사람이 많다. 사실 동전을 무수히 던지면 앞면과 뒷면이 대략 반반씩 나온다는 통계학적 대수의 법칙이 주는 메시지다. 따라서 열 번, 천 번 계속 던지면 사람들이 기대에 근접하는 빈도가 뒷면에 나올 수 있다. 문제는 모두 앞면이 나올 실험적 횟수가 열 번이 아닌 열 번이 아직 소수라는 사실에 있다. 소수가 대수를 대표한다고 믿는 순간 오류가 발표, 오류를 범하는 것이다. 이와 같이 엄밀한 판단을 위해 실제로 부족한 정보인데도 충분한 대표성이 있다고 믿어 판단의 오류를 대표성 휴리스틱이라고 한다. 흔히 고정관념이 대표성 휴리스틱을 일컫는다. 예컨대 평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등산복 차림으로 지하철을 탄 중년 남자가 술 냄새를 풍긴다고 하자. 이 남자의 직업은 무엇일까? 평일 출근 시간에 등산복, 술 냄새, 제한된 정보. 그리, 그래, 조기 명태자. 요즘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 라는 결론을 낼 수 있다. 그런데 아니다. 어젯밤 과음을 한 교수일 수도 있다. 교수는 시간 활용이 비교적 자유로운 직업이니까 교수라는 직업의 자, 중요성, 중요한 특징을 빠, 특징이 빠진 부족한 정보가 그 중년 남자를 대표하지 못함을 간과한 판단의 오류인 셈이다. 아, 아저씨 직업이 뭘까?